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적심했던, 아니 병났던 아이들 다시 심어주려고 어, 말렸다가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파피스 로즈철화하고 블루텔 한번 심어 다시 분갈이를 해줘 볼게요. 이제 구독이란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거는 뿌리를 제가 내렸거든요. 뿌리를 조금 내렸는데 이거 조금씩 나왔어요. 뿌리가 블루텔. 그래서 아무튼 요거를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이거는 심어보고 또 요것도 어, 파피스 로즈철화 말렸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 잘라내고 잘라내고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로 심어주면 되겠죠. 화면을 조금 올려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뜨리네 다육 화분에다가 여기 심어줄게요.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깔망을 깔아주고 여기다가 난석을 난석을 뭐 화분이 커서 좀 많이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얘가 뿌리가 없는 아이라서 어쨌든 이 정도로 높이 조절을 이 정도에서 이 정도면 될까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한번 넣어줘 볼게요. 뿌리를 하나도 안 내린 거예요. 이거는 말, 말려 가지고 이제 약품 처리만 한 거예요. 그래서 뿌리를 안 내린 거라서 이제 여기에서 뿌리를 내려야 돼요. 여름이라 어떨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높이를 높이가 잘 맞는지 한번 보고 조금 더 흙을 넣어준 다음에 높이를 조금만 더 뽑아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 높이를 조금만 더 뽑아줘도, 뽑아준 다음에 이렇게 뽑아주고, 음, 마사토로 한번 잡아줄게요. 마사토로 잡아준 다음에 이제 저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지대. 지지대를 해줘야지 움직임이 없게. 근데 마사토만 넣어도 지-, 움직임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조금 더 움직이지 못하게 지지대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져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조금 또 뽑았어요. 조금 더 이렇게 뽑았, 뽑았답니다. 조금 뽑고 이게 근들거리니까 여기다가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지대를 어떤 거를 해줄지 한번 해주고, 짧은 게 이렇게 하나 해주고, 뒤쪽으로 이게 옷걸이를 한 지지대예요. 옷걸이를 만든 지지대인데 뒤쪽으로도 아무튼 움직임이 없어야지 자리를 잘 잡니까 이렇게 해주면은 됐죠. 괜찮죠. 이렇게 심어주니까. 이렇게 심어주면은 움직임이 없어서 괜찮죠. 아직 이파리가 좀 안 좋아서 상황이 떼냈는데도 요즘에 뽑아놔 가지고 안 좋아요. 이거는 하엽으로 뭐 질 거니까 지저분해요. 그래서 아파트 나이라서 아유 이렇게까지 될 수가. 그래서 새로운 뿌리가 내리면서 잘 살기를 바라야 돼요. 여기에다 심어줬더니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심어주고 다음은 요거 요거를 지지대는 다 내려놓고 요거를 심어줘 볼게요.
블루텔. 그 이뻐가지고 제가 이쁘다고 그냥 자랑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아무튼 요거는 음 조금 얇은 가는, 가는 난석으로 이렇게. 요것도 중립인데 중립도 저게 좀 얇은 애 더 가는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로. 요게 뿌리가 없는 아이라서 뿌리를 내려야 되니까 어쨌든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흙을 채워넣어준 다음에 올려줘 주는 거죠 뭐. 그런 것 그렇게 봤을 수밖에 없어. 그죠? 없죠. 그죠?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는 거죠. 화분 치는 버릇이 나도 모르게 나옵니다. 이렇게 마사토, 마사토 많이 들어간 쪽으로 이렇게 해주고 조금 고운 쪽으로 뿌리를 내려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흙 상토가 많은 쪽으로 가운데다 이렇게 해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가에는 좀 마사토로 뺑 둘러 해주고 여기다 그냥 살포시 올려놔주면 끝나는 거죠 뭐. 지금 뿌리를 잘 내렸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려놔주면 될 것 같아요. 마사토를 조금만 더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부드러운 흙으로 조금만 더 놔주고 요거를 제가 요거 자구를 조심해서 살렸거든요. 잘 자구가 자구 달기 힘든데 자구를 한번 살려봤어요. 요거를 가해 쪽으로 가게 요것도 지지대를 해줘야 돼요. 조금만 더 가해로 빼야죠. 나중에 클 생각을 하고. 이것도 자구가 달렸었는데, 아, 자구가 달린 게 아니고 뿌리를, 뿌리를 어느 정도 내렸어요. 이것도 가 쪽으로 나중에 클 거니까 가 쪽으로 빼고 이것도 지지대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철사로 옷걸이로 지지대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골라서 하는 거죠. 여기서 골라 가지고, 아, 이거 이 지지대 이게 안 올리겠구나. 나무로 해야지. 이걸로 될까? 안 되죠. 커서. 그럼 나무로, 어쨌든 나무가 썩어서 안 좋다는데 할 수 없이 나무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무가 또 저쪽으로 있네. 잠깐만요.
꺼냈어요. 밑에서. <laughs> 작은 걸로 해야 되는데 큰 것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네요. 이게 수없이 진짜 이것도 많이 써먹어 가지고 이게 이걸 나무라면 곰팡이가 나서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잡으면은 자리 잡으면 뽑아내야죠. 근데 이게 손쉽고 좋아요. 이게 철사는 또 철사란 거는 너무 커서 또 안 맞네요. 이게 꼽기가 손쉽고 그래서 이걸로 많이 쓰잖아요. 이게 과일꽂이. 어쨌든 뿌리가 잘 내리길 바라고. 아유, 뿌리가 잘 내렸으면 좋겠네요. 잘 내리, 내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세 개만 꽂아도 괜찮을 것 같으죠? 이렇게. 그리고 건들지 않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뿌리 내릴 때까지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자꾸 건드리면은 뿌리를 못 내리니까 그대로 놔두고, 음, 기다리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요거를 살짝 건드려 보면은 이제 뿌리가 내렸는지 안, 안 내렸는지 그걸 알게 돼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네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하고 병든 아이들을 다 치료해서 이렇게 심어줬어요. 뿌리가, 음, 제발 좀 잘 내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